네, 안녕하세요. 최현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회원님의 농지를 하나, 낙찰받은 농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낙찰받은 농지는 34%의 낙찰을 받으셨던 농지이고, 이 농지의 특징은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시지가의 상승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비해서 올해 공시지가가 15% 정도 상승한, 굉장히 크게 상승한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낙찰을 받으셨고, 이 경매에 올라온 게 작년이기 때문에 작년 기준의 감정가대로 이 감정가가 책정이 되었는데, 낙찰을 받고 나서 올해 이 15%가 올랐기 때문에 그 낙찰받은 이 34%에서 15%를 뺀 약 한 20% 정도에서 낙찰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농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지연금이 이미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1년도에 통계청에서 발행한 연금 통계 자료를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모든 연금 제도에 대해서 가입자 수와 수급 금액을 나타낸 통계 자료인데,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부분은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수급 금액이 두 개 다 합쳐서 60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는 그 개인의 생활을 영위하기 어려운 그런 정도의 굉장히 작은 금액이죠. 그런데 지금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11,000명 정도가 21년도 기준으로는 신청을 했고, 최근에는 거의 2만 명 이상이 됩니다. 11,000명 정도가 수급을 하는데 그 수급 금액이 이미 107만 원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다는 걸 알 수 있고, 농지연금과 굉장히 성격이 비슷한 이 주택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미 7만 명이 수급을 받고 있는데 그 수급 금액이 약간 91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나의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농지연금보다 주택연금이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약 한 91만 원 정도를 받는다는 거고, 농지연금이 주택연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연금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구성비를 보게 되면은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미 200만 원 이상을 받고 있는 사람의 비율이 22.7% 정도입니다. 그래서 약 한 5명 중에 1명 이상은 이미 굉장히 고액의 연금을 받고 있고, 이 거의 종신정액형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사실은 노후 준비가 끝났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농지연금은 이미 증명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한 10가지 정도의 농지연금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는 자기 자본을 최소한으로 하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 수시 인출형이 아직도 살아있다면 무자본으로도 월 200만 원의 연금을 받는 게 가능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수시 인출형이 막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그 자기 자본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고, 그렇지만 그 자기 자본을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회수하고 그 이후에는 자기 자본 없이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저희 회원님들은 거의 한 30%대에서 낙찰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60세부터 연금을 받는다라는 가정하에서 6년 안에 자기 자본을 이렇게 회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67세부터는 자기 자본 없이도 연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 좋은 연금 제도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연금 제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고, 제가 매월 농지연금 원데이 특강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7월 달에 7월 12일에 토요일에 진행이 되는데, 농지연금 원데이 특강에서 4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 전체적인 흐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농업인이 되는 방법들 굉장히 구체적인 사례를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농지 <clears throat> 경매에서 농지를 찾는 방법, 그 다음에 분석하는 방법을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들으시면은 충분히 혼자서도 농지를 찾고 분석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약 한 150페이지 정도 되는 자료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같이 공부할 수 있을 것 같고, 저와 이제 연락이 되기 때문에 궁금한 거는 언제든지 개인적으로 연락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나와 있는 토지를 같이 보면서 같이 분석해보고 괜찮은 물건이 있다면 추천도 드리고, 그런 식으로 실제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신청 폼 작성하기를 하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농지는 충남 당진에 있는 농지입니다. 그래서 감정가가 2억으로 나왔고 최저가가 감정가의 24%인 4,900만 원에 나왔던 그런 농지입니다. 그리고 이 농지의 공시지가는 올해 기준으로 9,100만 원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저가는 공시지가의 50% 정도밖에 되지 않는 가격적으로는 정말 장점이 많은 그런 농지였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공시지가 정도 수준에서 낙찰을 받는 것도 굉장히 잘 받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냐하면 감정가는 공시지가의 약 한 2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한 1.6배에서 2.0배 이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필지별로 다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시지가에서 반으로 공시지가 밑에서 낙찰을 받는다. 이거는 굉장히 잘 받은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총 5명, 6명 정도 입찰한 것으로 들었는데 거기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6,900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고 6,934%의 낙찰을 받았지만 아까 공시지가에 비해서도 2,200만 원이 더 싸고, 그 다음에 올해의 공시지가를 반영하게 되면은 사실은 20% 정도 수준에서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떻게 이렇게 입찰자가 꽤나 많은 그런 물건을 낙찰을 받게 됐는지 그런 비결이 저 나름대로는 있는데, 그 비결에 대해서는 이 농지연금 원데이 특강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농지의 공시지가 상승, 이 부분이 가장 특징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농지의 2000년부터 2025년 동안의 공시지가 상승률을 보게 되면은 꾸준하게 우상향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 아닙니다. 개발 호재가 있었다면은 특정 시점에서 가격이 급등을 이렇게 했던 그런 추세를 보이겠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우상향한다라는 거고, 이런 농지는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복리 효과에 의해서 이 가격은 굉장히 급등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적은 자본으로도 굉장히 큰 액수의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작년에 비해서 지금 올해 공시지가는 약 한 15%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작년에 47,000원 정도 됐던 게 지금은 55,000원 정도까지 올라왔으니까 굉장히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던 그런 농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농지를 계속해서 가져가다 보면은 그 노후 준비를 하는데 아직 시간이 좀 오래 걸리신 분들도 자기 자본을 최소화하면서 그 농지 연금을 굉장히 큰 액수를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농지를 디스코에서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농지이고, 딱 보면 아시겠지만 반듯반듯하게 경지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농지는 농사짓기 굉장히 편하고 사실 농사를 짓는데 도움을 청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되고, 진입로나 아니면은 용수로 이런 부분들이 다 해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농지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농사 짓는데 편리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농지은행에서 농지연금을 신청을 받을 때 이런 농지 중심으로 그 연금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신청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농지은행에서는 이런 농지들을 매입을 하면서 청년 창업농들에게 그 임대 굉장히 저가로 임대를 해줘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농사짓기 편한 농지를 임대를 할 거기 때문에, 임대를 받을 거기 때문에 이런 농지를 중심으로 임대를 신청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우선순위가 가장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농지의 토지 보기를 눌러보면은 지금 지목은 답이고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하지만, 농지연금을 생각을 한다면 이 생산자가 들어간 용도지역, 그러니까 생산관리지역, 생산녹지지역이 좋다고 말씀드렸고, 가장 좋은 거는 농림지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개발, 투자, 개발 이쪽을 생각하면은 이게 좋지 않은 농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용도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농지연금을 생각을 한다면 가장 농어촌 공사에서 선호하는 지역의 농지를 매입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유 구분에서 공유수가 0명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도로 전면 여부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토지 이용 계획은 아주 정확히는 토지 이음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이 디스코에서 제시하는 토지 이용 계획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산관리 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공시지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자, 이 농지의 토지 보기를 눌러보면은 작년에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대략 짐작할 수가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작년에 농사를 굉장히 잘 지었죠. 그 다음에 이제 진입로 부분은 지금 양면에 걸쳐서 이렇게 걸쳐 있는 농지이고, 지금 보면은 옆에 이런 진입로를 통해서 충분히 진입할 수가 있는 그런 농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농지 위에 어떤 불법적인 어떤 건축물이라든가 이런 것도 없고요. 농사를 짓기 굉장히 편리한 지역에 있는 그런 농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농지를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있다면 분명히 60세부터 노후 준비의 어떤 부담을 줄어들게 하거나, 만약에 월 300을 타겟으로 준비를 했다면 사실은 농지연금 하나로도 노후 준비는 끝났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연금도 준비하고 있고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고 있지만 그 농지연금을 가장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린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지연금 하나로 노후 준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 농지는 감정가 대비해서 굉장히 낮게 낙찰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 매매로 만약에 농지를 샀다 그러면 저는 농지연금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싸게 매입을 했을 때만 장점이 있는 거고, 실제로 아무 문제가 없어도 그 30%, 20%대에서 낙찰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